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오셔서 하나님의 집을 삼으시고 하나님의 성전 삼으시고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며 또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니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지요. 하나님, 날마다 저희에게 마르지 않는 영원한 샘물 허락하여 주시사 하나님 주님 안에서 기뻐하는 종으로 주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 이 아침도 아기새가 어미새가 모이를 주는 것을 또 사모하는 마음으로 모인 저희들 가운데도 하나님 영원한 생명의 말씀 다시 한번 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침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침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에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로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길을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젊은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합니다. 사랑은 움직이는 거다. 이게 알 듯 모를 듯 하는 말이긴 하나 아마 사랑한다라면 먼저 적극적으로 아마 움직여서 찾아가, 마음속으로만 사랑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표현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 오늘 본문 가운데 보니 예수님은 어디 한 곳에 정주하시고 정책하기보다는 늘 영혼들을 구원하시려고 또 이리저리 다니시는 모습을 오늘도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움직이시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움직이시는 그 이유를 오늘 본문 가운데는 두 가지가 있음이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요, 우리가 쉽게 잘 알 수 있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이유들입니다. 우리 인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그 두 번째 이유는 그 내면적인 것이고 우리에게는 숨겨져 있는 것이고 우리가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오해하거나 우리 인생을 스스로 힘들게 만드는 그런 이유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눈에 너무나도 분명하게 보이는 이유는 무엇이었냐면 오늘 1절 말씀을 보니까요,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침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친히 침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예수님이 유명해지기 시작하셨습니다. 새 침례 요한보다 침례를 주는 자들이 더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을 누가 예의주시하고 있었냐면 바리새인들이 예의주시하고 있었습니다. 혹시 또 다른 선동이 일어나지 않을까? 또 그러면 이스라엘 그 유다 전체에 어려움이 있을 터인데 저 사람은 종교적으로 도대체 무슨 주장을 하는 것인가? 그것을 굉장히 예의주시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만 보면 예수님이 마치 도망가신 것 같습니다. 바리새인들과의 갈등과 충돌을 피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으로 옮겨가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런 이유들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너무도 잘 알다시피 예수님은 결코 바리새인들과의 충돌을 두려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심지어는 바리새인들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하셨던 것을, 그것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셨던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마치 우리가 보기에는 피해서 도망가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지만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언젠가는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바리새인들과의 갈등이 최고조에 달하겠지만 아직은 그때가 아니다. 지금은 영혼들을 구원할 때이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약속된 메시아임을, 그리스도이심을, 아니 하나님의 선물을 주시는 자임을 이 땅 가운데 사람들로 하여금 영원토록 목마르지 않게 하실 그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하셨어야 됐고 그것을 드러내셔야 될 그때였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쉽게 바리새인들을 피해서 도망갈 것 같이 보이시는 그 여행길 가운데도 분명한 목적이 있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 바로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근데 오늘 재밌는 것은 이 두 가지 뜻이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지만 오늘 본문과 우리가 이 잘 아는 본문 가운데 내일 그 다음 본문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여기서 제자들은 무엇을 했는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또 예수님이 왜 우리 인생 가운데 이렇게 하셨는지, 우리가 예수님 따르는 제자들인데 예수님 왜 저리 가시는지 그것을 이해하지 못할 때도 참 많지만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로 하여금 이걸 모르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 제자들은 밥을 사러, 먹을 것을 사러 사마리아 성에 갔고요. 나중에 14장 27절 말씀을 같이 함께 한번 보실까요? 14장 27절 말씀을 보시면 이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라고 얘기했는데요. 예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으나 예수님이 왜 사마리아 땅으로 가야 됐는지 전혀 그 이유를 알지 못했던 제자들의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렇게 왜 호호코스로 왔는지, 예수님이 왜 우리를 앞장서서 인도하시는데 이쪽으로 왔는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납득할 수 있는 이유들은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내면적인 그 깊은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시지 않습니다. 그것이 당연합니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는 그런 실패와 좌절과 낙담과 왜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이런 일이 일어나게 하셨는가, 우리는 그 이유를 찾아볼 수는 있겠으나 그것이 전부 다 아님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제가 보면서 이 전도서 3장 말씀이 너무나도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전도서 3장 11절부터 제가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진정한 뜻을 숨기시는 이유는 무엇이라고 성경은 얘기해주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실 때 그 처음과 끝을 알 수 없게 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한다는 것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아, 하나님 내 인생 가운데 이런 일을 이렇게 허락하신 이유가 바로 나중에 보니까 이런 이유였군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심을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란 걸 알게 해주시려고, 하나님이 당신이 택한 백성들을 향해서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 알게 하시려고, 저로 하여금 감동시키시려고, 하나님께서 저를 감탄케 하시려고 저에게 이런 일을 인도하셨군요. 오늘 본문 요한복음 4장으로 돌아가서 이 하나님이 우리를 경외케 하려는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영원토록 샘솟는 생수, 영생토록 우리 안에서 솟아나오는 그 생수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는 실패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는 성공도 이렇게 다뤄야 될 줄로 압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들은 그 뜻이 있다. 그리고 그 뜻의 가장 근본적인 것은 나를 위함이다. 영원토록 샘솟는 기쁨을 위하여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경험케 하기 위하여 어떤 때는 어두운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기도 하시고, 어떤 때는 성공의 자리로 인도하시기도 하시고, 어떤 때는 우리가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왜 일로 가야 되는지 알지 못하지만 뭐예요? 예수님은 분명히 알고 계신다. 예수님은 그 뜻이 분명하다. 그렇다면 오늘 전도서 3장 그 연결된 본문에서 다시 한번 보면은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저는 우리 사랑하고 존경하는 이재영 목사님 카톡에 늘 볼 때마다 참 <laughs> 감동이 됩니다. 재밌게 살자. <laughs> 목회를 그 오랫동안 경험하시고 참 그 인생을 참 사모님도 일찍 여의시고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어떻게 보면 노 목사님의 <laughs> 그 재밌게 살자, 이게 성경의 말씀과 얼마나 이렇게 정확하게 <laughs> 맞는지 모르겠어요. 저희 교회도 사람이 아무리 작고 멀리 와 있고 또 우리 인생 가운데 지금 당하고 있는 일들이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의뢰하고 예수님은 분명히 알고 가시는 길이다, 내 앞에서. 나는 그 길 따라가며 재밌고 즐겁게 살자.
착한 일 하면서 사람들 사랑하면서 섬기며 살자. 그것이 아마 제자된 우리들의 가장 큰 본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윤여순 전도사님이 그 일을 너무 열심히 잘하시려고 저희 오늘 좀 비가 오지만 또 날씨가 좀 흐리지만 <laughs> 끝나고 산책 가자고 근처 산에 가시자고 하셨는데 우리가 모일 때마다 저렇게 기뻐하고 즐거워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왜 이렇게 하셨나, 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될까, 뭐 그런 고민으로 우리 마음을 고생케 하는 것보다 모일 때마다 같이 먹고 마시고 산책도 하고 기뻐하고 서로 즐거워하고 그런 것이야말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다 라고 우리가 믿고 또 의지하면서 또 함께 기뻐하는 인생, 즐거움을 함께 나누는 인생들 저희들 가운데 넘쳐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녹음 때문에 제가 먼저 한번 기도로 마무리하고 또 계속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 감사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피해서 도망가시는 것 같고 왜 사마리아 지역으로 가는지, 그 정결치 못한 더러운 곳으로 가시는지 제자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주님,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 사마리아 여인에게 하나님의 선물을 주시고자 영원토록 샘솟는 생수를 주시고자 하나님 또 요한복음 4장을 통해서 진정한 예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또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셨던 그런 귀하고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이 아침에 보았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 앞서 가시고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것이 분명한데 어떤 때는 우리가 그 이유를 가늠해 볼 수도 있지만 그 진정한 뜻은 도저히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시종을 알 수 없게 하셨기에 하나님 오히려 그 이유가 하나님을 경외케 하시려는 뜻이 있음을 이 아침에 분명히 확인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감동시켜 주십시오. 주님, 저희들을 감탄시켜 주십시오. 주님, 저희들을 놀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이 그 일을 하시는 동안 저희들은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삶을 나누겠습니다. 주님, 이 공동체 가운데 축복해 주셔서 우리 안에 큰 기쁨, 즐거움을 나눌 때마다 하나님 많은 영혼들이 생명을 누리는 귀하고 놀라운 역사 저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같이 함께 공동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저희 교회 공동체를